네, 안녕하세요. 뜨개를 하는 비송입니다. 저번 동영상에서는 첫 번째로는 요 화분을 떴고요. 두 번째로는 요 선인장까지 뜨는 거를 했었습니다. 오늘은 이 선인장과 화분을 연결시키는 방법과 요 위에 앙증맞은 꽃을 떠서 달아주는 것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돗바늘을 이용해서 꿰매 보도록 할게요. 어, 저는 화분에 약간의 솜만 더 넣도록 해보겠습니다. 솜을 아주 조금만 넣도록 할게요. 요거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. 이 상태에서 어, 요, 요 부분이 마지막 마무리 부분이잖아요. 마무리 부분을 뒤로 가게 하고 어, 화, 여기 선인장에서도 여기 사슬 곧 떠졌던 부분이 아무래도 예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요 부분이 뒤로 가게, 그래서 뒤와 뒤가 이렇게 맞게 해놓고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눌러주고 꿰맬 거예요. 꿰매는데 이 부분이 이 상태에서 마무리가 됐잖아요. 그거를 그 다음 코에 해서 자연스럽게 되도록 우선은 빼주세요. 이 상태가 돼서 자연스럽게 빼주신 다음에 다음에 이 접혀지는 부분, 요 부분, 요, 요 단에서만 꿰매 줄 거예요. 요 단에서 꿰매 줄 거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요 뒷부분이 걸려야 돼요. 요 뒷부분이 걸리는 거를 느끼시고 그대로 땀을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째나 다섯 번째로 빼주세요. 위아래로 이렇게 잡으시고 빼주세요. 살짝. 음. 다음에 또 바늘을 넣어서 그 뒤에 부분이 꿰매지게 닿는 부분이 돼, 있어야 돼요. 그 상태에서 또 하나, 둘, 셋, 넷, 한 다섯 번째 부분에 아, 굳이 요 위로 안 꿰매셔도 돼요. 요 밑에 단으로 꿰매는 거로 할게요. 요렇게 해서 잡아당겨 주세요. 그 다음에 모양을 보셔야 돼요. 기울어졌는지 안 기울어졌는지 모양을 좀 보시고, 다음 단에 또 바늘을 넣고 빼주세요. 그 다음에도 바늘을 넣고 꿰매 주시는 거예요. 빼주세요. 너무 잡아당기시면 울으니까 울지 않게 해주세요. 다음에도 꿰매 주세요. 그러면은 한 번 더 해주시면 이제 여기 마무리 부분까지 오게 되죠. 네, 이 상태가 되면은 이제 울지 않게 잡아주세요, 모양을. 그런 다음에 마무리를 해주세요. 혹시라도 밑에 부분을 떴는데 어, 저는 이렇게 서 있기는 했는데 서 있지 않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이 부분이 아무래도 이렇게 둥글게 떠졌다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요. 이렇게 해서 바늘을 여기로 넣으신 다음에 요 처음에 떴던 매직링에서 떠졌던 그 단 요렇게 있잖아요. 이 단을 사이로 한 번씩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잡아당겨 주세요. 밑에 부분을 해서 안 보이시니까 저는 안 해도 되지만 혹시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한 땀, 한 땀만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한 세 번 정도만 일곱 개를 코에 다 필요 넣고요. 이렇게 해서 세 번 정도만 해서 이렇게 뒤로 잡아당겨 주시면 음, 볼록했던 부분은, 저는 볼록하진 않았는데 볼록했던 부분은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꿰매주면 옆에서 보면은 여기 안으로 좀 들어가요. 그래서 서 있기가 편하답니다. 혹시라도 밑에 부분이 둥글게 되셨던 분들 이 방법 이용하세요. 이 상태에서는 굳이 마무리 안 하시고 음, 잘라주셔도 무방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선인장과 화분을 연결시켰습니다. 음, 이 부분이 앞부분이 되겠죠? 그러면은 이제 꽃을 떠보도록 할게요.
꽃은 뭐 핑크색도 괜찮고요. 약간 다른 색도 뭐 요런 색도 괜찮고요. 음, 원하시는 색, 꽃 모양의 색깔이 있으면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떠보도록 할게요. 음, 이 정도 남겨주시고요. 사슬 코 잡으신 다음에 네 코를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네 코 잡으시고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음, 그런 다음에 하나, 둘, 세 코를 떠주시고 그 원형을 만든 그 코 있죠? 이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다음에 하나, 둘, 셋 반복이에요. 세 코 뜨고 빼뜨기, 하나, 둘, 셋, 세 코 뜨고 빼뜨기. 다음 코에 또 그 다음도 하나, 둘, 세 코 뜨고 빼뜨기. 꽃잎이 다섯 장이 될 정도로 떠주세요. 하나, 둘, 셋, 세 코 뜨고 빼뜨기. 네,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남겨두시고 실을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 요 마지막 코 뜨고 요 실을 뒤쪽으로 빼주세요. 이렇게 해서 살짝 잡아주시면 모양이 됐죠. 요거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돗바늘을 이용해서 윗부분에서 저는 이 정도로 뺐고요. 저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묶어줍니다. 두 개를 잡아당겨서 묶어주세요. 이거는 예쁘게 잡아주시고, 그리고 그 묶었던 부분이 있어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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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은 부분이 있고 그 실이 나왔던 부분이 있거든요. 그 부분으로 다시 이 두 개를 빼줄 거예요. 요 부분 있으시죠? 요 부분, 그 부분으로 해서 아무 데나로 나오게 빼주세요. 잡아당겨 주셔서 묶은 부분이 소리가 날 수 있게 이 상태에서 실을 잘라주세요.
그리고 살짝 잡아당겨 주시거나 돗바늘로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. 간단하면서도 예쁘고 삭막한 곳이나 좀 딱딱한 곳에 요거 하나만 이렇게 놔두어도 따뜻함이 묻어날 수 있는 손뜨개 소품이었습니다. 음, 하나만 뜨셔도 되고 이렇게 두 개 정도를 떠서 같이 놔두셔도 되고 다른 사이즈의 선인장으로도 길거나 이렇게 짧게 떠도 귀엽지만 이렇게 길게 떠도 예쁘답니다. 화분의 색깔은 여러 가지 갈색이나 이런 색으로 해도 괜찮고요. 저는 갖고 있는 색이 어 약간 미색 화분색이 있어서 떠봤는데 깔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어, 음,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지인분들께 또는 아이들 방에 떠서 놔두어도 좋을 듯한 초미니 어, 선인장 뜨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비송이었습니다.